안녕하세요. 행복한국사의 차정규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경주 투어 두 번째. 에, 오늘은 대왕암으로 유명하죠. 문무왕이 장사 지냈다는 곳, 대왕암, 어, 문무왕릉을 한번 가볼까요? 감포.
자, 여기는 경주 감포죠. 예, 저기 보이는 저 바위가 문무왕릉입니다. 아, 지금 나오죠? 대왕암이라고도 그러죠. 어, 삼국사기에 보면은 문무왕이 죽으면서 유언을 남겼다 그래요. 예, 지금 한 이백 미터 배를 타고 이렇게 가면은, 어, 대왕암에 갈 수가 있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바위가 정말 기가 막혀요. 그냥 얼핏 보면 바위가 좀 결대로 이렇게 바위들이 이렇게 모여 있어요. 예, 이렇게 군집을 이루고 있는, 어, 이런 특이한 바위거든요. 그래갖고 이게 길이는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 이 바위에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바위들이 이렇게 다 솟아있죠. 근데 이제 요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안에 수로가 있어요. 지금 요게 지금 동쪽에서 이렇게 물이 들어와 가지고 안은 또 이렇게 고요해. 고요하게 십자 형태로 이렇게, 어, 호수처럼 돼 있고, 요 가운데 요 돌이 이제 문무왕릉을 그 재를 화장하고 뿌리고 장사 지냈다는 바위예요. 이 돌이에요. 요거는 이제 그 신라 사람들이 이제 올려놨다 그래요. 그래서 관을 이제 관이 아니게 뿌려서 시신을 화장한 다음에. 그래갖고 요게 서쪽으로 이렇게 나가요. 정말 특이하죠, 이게. 그러니까 안은 또 이렇게 고요하게 이렇게 웅덩이처럼 돼 있고, 바깥에는 바위고. 삼국사기에 이제 문무왕이 이렇게, 어, 동해에 용이 돼서 왜구를 막아주겠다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문무왕릉비인데, 요게 이제 위쪽이 일제시대에 발견됐어요. 요거 물론 다 일제시대에 발견됐는데, 이게 앞쪽은 문무왕이 백제하고 고구려를 정복한 어떤 그런 기록들이 남아있고, 뒤쪽으로는 문무왕의 업적을 칭송하는 글들이 써 있어요. 이게 원래 조선 후기에 사라졌다가 지금 이제 그 문무왕의 어떤 행적이랄까 백제를 멸망시켰고, 참 이 재위기간 내내 전쟁을 많이 했죠. 태자 시절부터 아버지를 도와서, 또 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는 이렇게 고구려를 정복해서 삼국통일을 완성. 완성하는가 싶었는데 또 당나라와의 전투 팔 년 동안 또 싸우면서 이 또 백제 부흥군 뭐 이런 것도 물리치고, 재위 이십일 년인데 십육 년이 전쟁이에요, 전쟁. 그러니 이렇게 얼마나 그 알겠어요. 요게 이제 유언이죠. 그래서 이제 요 그 동해의 가장 큰 바위가 요 대왕암, 네, 여기서 장사를 지내고, 네, 그래서 바다의 용. 그 맞은편에 지금 보이는 요곳이 여기다 정확하게 절을 세워요. 여기 이제 절을 세웠는데 여기 감은사지. 감은사. 아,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한다. 은혜에 감사한다 해서 감은사인데, 요거를 문무왕이 시작을 했는데 요거를 완성을 못하고 돌아가시고 그의 아들, 진짜 절대 왕권의 절정기죠. 신문왕이 완공을 하고 이름을 감은사라고 줬어요. 요거는 이제 금당짜리인데 이 금당이 좀 특이하죠. 장대 긴 돌들을 이렇게 쭉 세우고 그 위에 주추돌을 이렇게 기둥을 세웠어요. 그러면 위 바닥을 왜 이렇게 긴 장대를 세웠느냐? 요거는 문무왕이 용이 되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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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배수, 요 수로, 여기, 여기, 여기로 들락달락. 예, 용이 여기로 들어가서 들어갔다가 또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저기 안을 이렇게 안에 구멍이, 요게 이제 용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그런 그 통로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렇게 풀이 무성한데요. 신라시대 때까지만 해도 요 앞까지 물이 들어왔다 그래요. 어, 그래서 여기에 용이 그 금당 밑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이런 배수로를 만들어 가지고 실제로 발견이 됐어요. 유적이 이렇게. 지금은 그 감은사 삼 층 석탑 두 개만이 남아 있지만 이 삼 층 석탑도 굉장히 큽니다. 십 미터가 넘어요. 딱 남성미를 보여주는 그런 탑이죠. 여기서 요게 이제 아버지가 줬다는 만파식적이라는 피리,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다 바라보는, 신문왕은 자주 여기서 아버지가 있는 대왕암을 자주 바라봤다 그래요. 그 만파식적이라는 피리, 이 피리를 불면 나라가 평온해져. 만 가지 풍파도 다 해결이 된다 그래서 만파식적이라 그러는데, 바다의 용이 된 해룡이 된 문무왕이 아들 신문왕에게 줬다 그러죠. 그것도 전설이 있습니다. 한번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맞은편의 감은사지도 한번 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